우리는 한 지역 슈퍼마켓에서 시식 코너를 세우고 잼과 차의 두 가지 다른 종류들을 맛을 보고 각 쌍에서 어느 선택지를 그들이 가장 선호하였는지를 결정하도록 지나가는 쇼핑객들을 모셨습니다. 이 참여자들이 그들의 선택을 한 직후에 우리는 그들에게 선택된 선택지를 다시 맛을 보고 왜 그들이 그것을 골랐는지를 구두로 설명하도록 요청하였습니다. 이 연구의 교묘한 측면은 우리가 샘플 용기들의 내용물들을 몰래 바꾸었다는 것인데, 그렇게 해서 우리는 참가자들을 그들이 어, 하지 않은 선택을 기술하도록 의도하였던 것이었습니다. 그들 중 대다수는 그들의 선택이 그들이 고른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몰랐고 이유를 설명하였습니다. 전체적으로 조작, 이 조작된 시도들 중에 삼분의 일 이하만이 간파되었습니다. 심지어 시나몬 애틀과 어, 쓴 자몽처럼 확연히 다른 맛들의 경우에도, 혹은 망고와 강한 풍미의 와인의 냄새의 경우에도 모든 시도 중에 절반 이하만이 간파되어서, 그러므로 두 가지 다른 소비재의 맛과 냄새에 대한 상당 수준의 선택 맹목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것은 일단 우리가 선호를 만들고 나면 우리는 우리의 결정을 많은 노력을 들이는 것으로 보일 것입니다.